<clears throat> 교육자이면서 베스트셀러 작가인 그 토니 와그너라는 분이 있는데요. 세상의 생각과 행동 양식을 변화시키는 이분의 표현에 의하면 파괴적인 혁신, 파괴적인 혁신을 철저히 신봉하는 그런 분이에요. 그분의 저서 가운데 창조적 혁신자, 세상을 변화시키는 젊은이 만들기 그런 책이 있는데, 이분은 혁신은 인간이 시도하는 모든 일에서 일어나고 있으며 적절한 환경과 기회만 주어진다면 대다수 사람들은 창조적이고 혁신적으로 변화될 수 있다. 이런 참 희망적인 얘기를 했어요. 사도 바울은 소아시아 지역 곳곳을 여행하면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지를 말했던 그 일 세기의 혁신자, 창의적 혁신자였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글을 썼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이렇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편지를 썼습니다. 그들의 몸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라고 아주 강력하게 권고를 했습니다. 자기중심적이고 탐욕스럽고 집착하는 세상이 지금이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그들에게 어떻게 예수님 중심적이고 베푸는 삶을 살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양육을 했습니다. 바울 시대 이후로 세상은 엄청나게 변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사랑과 용서와 변화시키는 능력을 갈구하는 것은 여전합니다. 이 모든 것을 제공해 주신 그 위대한 혁신자 예수님은 우리 안에서 새롭고 다른 삶을 경험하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싶어요. 주님, 주님께서 저를 변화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 열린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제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과 협력해 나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을 닮아가도록 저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지만은 결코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는 않습니다. 아멘.